이젠 사랑할수 있을까? 5회 예고에서는 주병진 씨의 세 번째 맞선녀 김규리 씨가 많이 실망하셨죠? 라고 묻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주병진 씨는 매우 실망한 표정으로 어찌 보면 좀 화난 표정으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모습이 쓸쓸해 보이기까지 했는데, 주병진 씨가 실망한 이유를 두 가지로 예측을 해본다면, 첫째는 김규리 씨가 돌싱이고 장성한 두 아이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주병진 씨는 결정사와의 상담에서 자신은 신품이니 초혼이 감사하죠 라고 분명히 자신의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김규리 씨가 자신처럼 홍기를 놓친 싱글이라고 믿었는데요. 그녀의 앳된 동안 미모, 애교 섞인 사투리, 그리고 발랄한 성격에 모든 것이 1000% 좋았다고 상당한 호감과 기대감에 행복해 했었는데, 그런데 돌싱에다 장성한 아이들이 있다는 말에 기가 막혔을 것 같습니다. 둘째는 김규리 씨가 순수하게 맞선을 보기 위해 주병진 씨를 만나러 온 게 아니라 SNS 인플루언서로서 홍보 목적을 위해 주병진 씨의 유명세를 이용했다는 것인데요. 김규리 씨의 경력을 잠깐 스캔을 해보면 1991년 미스코리아 대구 출신, 나는 몸신이다 프로그램에서 슈퍼 동안 대회 대상, 미라클 뷰티상 수상, 다수의 방송 출연과 시니어 모델, 또한 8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 인스타에 디지털 크리에이터라고 본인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의 반연예인급의 화려한 이력을 자랑하는데요. 그러나 이젠 사랑할수 있을까에서는 이러한 화려한 이력에 대한 단 한 줄의 언급조차 없이 그저 수산업을 한다고만 말해서 방송 출연에 진정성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애초부터 방송에 맞선이 아닌 홍보 목적을 가지고 출연했다는 의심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병진 씨의 맞선 조건이었던 초혼의 무자녀의 조건에 전혀 맞지 않는 맞선녀 김규리 씨와 이렇게 방송에 진정성이 없는 인플루언서를 맞선녀로 내보낸 결정사와 방송사도 여론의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김규리 씨의 정체가 밝혀지면서 화가 난 네티즌들이 자극적인 추측성 기사와 영상들을 만들어내자 김규리 씨는 자신의 인스타를 통해 명예훼손죄, 허위사실 유포죄를 언급하며 고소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단짝을 만나자는 좋은 취지로 시작한 프로그램인데 여기저기서 비난과 고소의 소리로 얼룩지고 있네요. 많은 용기 내서 맞선 프로그램에 나온 주병진 씨는 맞선 상대에게는 실망감을, 결정사와 방송국에는 배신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무튼 그래도 하늘은 무너지지 않고 있으니 용기 내시고 화이팅입니다. 그럼 오늘 TalkTalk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